이번 전시 한파는 혹서와 혹한을 거치면서 형상이 변형된 입체 설치 작품과 드로잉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입체 작품은 사람 키만한 높이의 단 위에 설치했는데 산 위의 능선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보이게 합니다. 말 그대로 한파의 분위기 속에 관람객이 전시장을 걸으면서 눈 덮인 풍경 한가운데 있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작품입니다. 드로잉 작품도 한파 속 순간들을 카메라로 포착한 후 회화적으로 재구성한 디지털 드로잉 연작입니다. 디지털 드로잉은 사진을 연필로 그린 것 같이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. 눈 쌓인 백색 풍경이 배경이 되면 삭풍이 베고 가는 자국은 확연해지고 부서지고 부러진 것들은 점선처럼 새겨진다. 능선의 행간은 어려워지고 눈 밑에 잠긴 것은 잊혀지고 오래된 것들은 길게 눕는다.